자, 하나님이 주신 말씀, 어떤 위험도 기회가 되어요. 자, 우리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을게요. 시작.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말씀. 어, 갑자기 배를 타고 가는데 풍랑이 일어났어요. 바람이 너무 크게 불어요. 물이 배에 막 들어오려 그래요. 하늘은 어두워지고 비가 많이 내려요. 야, 풍랑을 만났어. 빨리 해결해보자. 배에 탄 사람들은 열심히 노를 저어보기도 하고, 그리고 또 돛을 만져보기도 하고 막 그랬어요. 야, 배를 똑바로 몰아보자. 우리가 할 수 있을 거야. 그런데 풍랑은 점점 더 세지고 배가 뒤집힐 정도가 되었어요. 많은 사람들이 노력해보았지만 해결할 수가 없어요. 열심히 노력해봤지만 되는 게 없어요. 야, 우리 이제 더 이상 안 돼. 난 힘이 다 빠졌어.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어. 우리는 다 죽었어. 이제 우리는 끝장났어. 사람들은 이렇게 너무 두려워하고 무서워하고 힘들어했어요. 살기 위해 열심히 노력했지만 소용이 없이 점점 물에 들어가게 되었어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많은 사람들이 열심히 하면 된다고 생각하고 또 내 힘으로 하면 된다고 생각하지만 사람은 연약해요. 약해요. 열심히 해도 안 되는 게 있어요. 특히 우리에게 갑자기 찾아오는 재앙, 문제, 그리고 한계 이런 것들은 아무리 노력해도 소용이 없어요. 자, 이럴 때 우리 렘넌트들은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혹시 나에게 이런 문제와 어려움이 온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짜잔! 그 배에 타고 있었던 바울은 오히려 이러한 어려움과 문제 앞에서 깊은 기도 속으로 들어갔어요. 왜냐하면은 이런 일을 통해서 하나님은 항상 응답을 주시는 분이라는 걸 알았기 때문이에요. 그래, 하나님은 반드시 무언가를 하고 계시는 거야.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고 계시는 거야. 풍랑을 괜히 주신 게 아니지 않을까? 그렇다면 나는 여기서 어떤 응답을 찾아낼 수 있을까? 바울은 기도 속으로 들어갔어요. 다른 사람들은 무서워하고 벌벌 떨 때 언약을 가진 하나님의 자녀는 기도할 수 있지요. 기도할 수 있는 렘넌트는 어떤 곳에 있어도 괜찮지요.
배가 뒤집힐 것 같지만 기도하고 있을 때 무슨 일이 벌어지지요? 이 시간에 하나님은 주의 천사를 보내시고 모든 흑암을 무너뜨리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게 하시죠? 기도했는데 하나님은 말씀으로 답을 주시고 깨닫게 하셨어요. 아, 그렇구나. 두려워하지 말라. 내, 너는 가이사 앞에도 서야 하리라. 내가 항해하는 모든 자를 다 너희에게 맡겼다. 그때서야 알게 되었어요. 아, 맞아. 이 배는 눈에 보이지 않지만 모든 문제를 해결하신 그리스도께서 함께 하시는 배구나. 하나님은 지금도 보좌에서 우리를 지키시고 계시는 거구나. 풍랑이 셀까요? 그리스도가 셀까요? 바다가 셀까요? 그 바다를 만드신 하나님이 세실까요? 우리 렘넌트들은 너무나 잘 알고 있지요? 우리에게 어떤 어려움과 문제가 와도 그 문제와 어려움을 하나님은 다 이기실 수 있으세요. 그리고 그리스도께서는 모든 문제 해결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약속하셨어요. 그러니까 두려워할 필요가 없어요. 그리스도를 깨닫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누리니까 마음이 편안해지고 속지 않게 되는 거예요. 그때서야 비로소 정상적으로 기도가 되는 거예요. 생각해보니까 그리스도께서 함께 하시고 약속하셨거든요. 말씀이 있거든요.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로마에서도 증언하여야 하리라. 가이사 앞에 서야 하리라. 이 말씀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 하나님은 항상 나와 함께 하신다고 말씀하셨었는데 내가 그것을 놓쳤구나. 그러면서 오히려 하나님이 주시는 믿음을 가지고 더욱 편안해졌어요. 그리고 이제 알게 되었어요. 그리스도와 언약 가진 사람을 그 어떤 것도 이길 수 없구나. 하나님은 나에게 가이사 로마 황제 앞에 서야 한다는 언약을 주셨어. 그렇다면 이 언약이 이루어질 때까지 나는 결코 망하지 않는 거구나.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 거구나. 그렇죠. 우리 렘넌트도 꼭 기억해야 돼요. 하나님은 렘넌트들을 통해 하실 일들이 있으세요. 왕들과 전 세계를 살릴 계획을 가지고 부르셨어요. 그 길을 가는 여정이에요. 잠깐 어려움과 풍랑이 온더라도 속거나 흔들리면 안 되겠죠? 지금 내게 온 거는 잠시 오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더욱 큰 믿음과 응답을 주시려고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오히려 바울은 기도를 통해 언약을 붙잡았더니 풍랑도 그쳤고 사람들도 다 살아났을 뿐만이 아니라 그 사람들이 다 로마에 가서 소문을 낸 거예요. 얘들아, 얘들아, 들어봐. 나는 바울이라는 사람과 함께 배를 탔었는데 풍랑이 만나 죽게 되었어. 그런데 바울이라는 사람이 기도해서 하나님 말씀을 전해줬는데 그 말씀 듣고 내가 살아났고 그때서야 비로소 알게 됐어. 이야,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구나. 그리스도라는 분은 지금도 살아계셔서 함께 하시는구나. 이제서야 나는 알게 됐어. 난 하나님을 믿게 됐어. 너희들도 하나님을 믿어봐. 그리스도를 믿어봐. 이렇게 소문을 내니까 로마 사람들이 다 복음을 듣게 된 거예요. 나중에 어떻게 되었을까요? 나중에는 로마 황제조차도 우리 하나님을 믿어야 된다. 너희들 다 예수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고백해라. 이런 일들이 나중에 벌어졌어요. 로마가 살아나고 복음화가 된 거예요. 이게 바로 우리 렘넌트를 통해 하실 일들입니다. 자, 나에게 오는 짜증나는 일, 답답한 일 어떻게 될까요? 너무 괴롭고 힘들 때 어떻게 될까요? 하마 형들, 오빠, 동생 막 싸움이 막 일어나고 막 미운 마음이 들어요. 그리고 막 유치원 어린이집 가기 싫고, 그리고 갑자기 엄마 아빠가 나를 힘들게 하고, 자, 이런 일들이 있으면 많은 사람들은 화를 내거나 아니면 문 닫고 막 혼자 있거나 아니면 막 떼를 쓰죠. 그러다 우리 렘넌트들은 어떻게 될까요? 그 어떤 것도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그 사실을 누리면 금방 답이 나와요. 사단은 자꾸 속일 거예요. 야! 자꾸 화내! 너 자꾸 네 마음대로 해! 자꾸 어? 해결하려고 해! 그러나 우리는 언약 속으로 들어가야 돼. 그 어떤 것도 그리스도를 이길 수 없다. 그리스도를 가진 렘넌트를 이길 수 없다. 그러면 금방 이 흑암과 사단은 무너지고 그리스도의 빛이 비춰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내 마음속에 그리스도가 주인 되면서 짜잔! 왕이신 그리스도께서 나에게 함께 하시고 말씀을 주시고 응답을 주시기 시작해요. 흑암과 재앙이 무너지기 시작하니까 그때서야 보좌의 축복을 누리는 나의 상태가 되고 기도가 되는 거예요. 우리 렘넌트들이 꼭 기억해야 돼요. 두려워할 때는 절대 기도가 안 돼요. 언약 잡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걸 누릴 때 비로소 기도가 되기 시작해요. 하나님은 지금도 천사를 보내시고 하나님은 지금도 내 기도에 응답하시고 지금도 말씀을 주셔 하면서 기도로 들어가요.
나는 왕들과 세계를 살릴 렘넌트이기 때문에 지금부터 언약을 잡고 기도 속으로 들어가야 돼요. 그래야 영적 힘이 주어져요. 왕들과 전 세계를 살릴 렘넌트라는 언약을 붙잡고 오늘 나의 작은 문제나 어려움 속에서도 속지 않길 바래요. 모든 문제 해결하신 그리스도께서 우리 렘넌트들과 가정과 함께 하십니다. 자, 우리 같이 기도해요. 자, 따라서 해주세요. 기도손. 왕들과 세계 살릴 렘넌트로
렘넌트로
부르셔서
부르셔서
감사해요.
감사해요.
말씀과 기도로
말씀과 기도로
아, 되도록
영적 힘을
함께 해주세요.
영적 힘을
얻게 해주세요.
얻게 해주세요.
재앙으로
대학으로
고통당하는
성장하는
친구들을
친구들을
살리게 해주세요.
잘 살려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정말.
기도합니다. 아멘.